오늘의 목표는 이 두 칸을 한 칸으로 줄이기입니다. 저의 고등학교 추억이 담겨있는 칸이에요. 제가 고등학교 3년 내내 9번이었어요. 그리고 고등학교 때 기억이 좋기 때문에 그 후로 저는 가장 좋아하는 숫자로 9를 항상 얘기를 해요. 제 채널명이 아홉인 것도 다 그 때문입니다. 왜 갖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마 이 두 과목을 열심히 했었나 봐요. 근데 웃긴 건 수능에선 국사와 근현대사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정치와 법사를 선택했습니다. 그때 제가 이 교과서 앞부분을 파일로 만들었었어요. 참 아이디어가 좋죠? 제가 정리한 것들을 폴더처럼 만들어서 참 이거를 나름 열심히 정리를 했었죠. 이랬는데 제가 역사머리가 없어서 성적은 참 안 나왔어요. 내신도 그렇고. 근현대사도 연표를 만들어서 공부를 했었군요. 안타깝게도 근사도 성적이. 고3 여름방학 때 제가 좋아하던 수학 선생님한테 들었던 방과 후 학습지도 갖고 있네요. 이건 고1 여름 때 영어 캠프 학교에서 영국으로 갔던 거. 버려야겠네요, 다. 학생 카드네요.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홈스테이 호스트분들, 이분들 집에서 제가 처음으로 페이스북 계정을 열었던 기억이 납니다. 잘 지내시나 모르겠네요. 이 친구 이름은 아직도 생각나네요. 제가 그때 <laughs> 아르헨티나 마틴이란 남자애를 좋아했었는데 약간 뭐랄까 약간 엉뚱한 미가 있었어요. 잘 지내니 마티나? 그 애가 직접 써준 이름 종이라 제가 기억이 아주 선명하네요. <laughs> 여기 또 있네요. 자기 이름을 참 사랑한 아이였습니다. 저 파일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었네요. 입학 전 방학 과제였습니다. 이게 둘 다 B였네요. 이것도 입학 전 방학 과제였습니다. 입학도 하기 전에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만큼의 사진이 나왔는데 어떻게 할지 고민 좀 해봐야겠어요. 드디어 법사 공부한 게 나타났네요. 열심히 했어요. 아까워서 보관하고 있었네요. 버리겠습니다. 세 개의 파일을 정리해주는 게 관건이네요. 나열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, 이건. 저는 6월, 9월 모의고사 시험지까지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이거는 악보예요. 저희 고등학교가 수행평가를 교가로 봤어요. 그래서 이걸 3절까지 다 외워야 되고 소프라노, 메조, 알토가 나뉘어서 합창을 했습니다. 기독교 학교라서 각 반마다 돌아가면서 찬양을 불렀어서 찬양 악보도 함께 있습니다. 이건 제가 고3 때 학교 독서실 앞에 붙여놨던 저의 모토입니다. 이 안에는 지금은 영상을 찍기 위해 잠깐 뺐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제일 좋아했던 선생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을 넣어서 놨었어요. <laughs> 이거는 보관하려고요. 일단 1차적으로 거른 애들 꽂아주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이 파일 하나로 묶었습니다. 예이! 이거는 제 고3 때 스케쥴러, 이거는 1학년 때 썼더라고요. 이거는 이런 프리노트예요. 근데 이거를 제가 마음대로 제가 마음대로 디자인해서 썼어요. 친구들이 그려준 그림도 많이 있어요. 쪽지도 많이 있고. 보니까 2011년을 보내면서 2011년에게 쓴 편지도 있어요. 보니까 이거는 2학년 내내 썼던 스케줄러네요. 이거는 보관하겠습니다. 1학년 때 썼던 거는 그냥 버릴게요. 3학년 때 썼던 거는 아까우니까 보관하고. 짠! 진짜로 한 칸으로 줄였습니다. 여전히 짐이 많기는 해요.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